우리 찬원님의 인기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. 예, 이게 무슨 일입니까? K브랜드 지수, 예, 아시아 K브랜드 지수 국내 가수 부분에서요. 전체 가수죠. 트로트로 국한된 게 아니고 전체 가수 부분입니다. 4위를 했습니다. 우리 찬원님이 4위를 했습니다. 정말 어마어마한 우리 찬원님의 영향력이죠. 네, 아이유, BTS를 다 이겼고요. 로제까지 이겼네요. 아파트로 유명한 로제까지 이겼습니다. 우리 찬원님 4위를 했습니다. 정말 어마어마한 대한민국의 영향력으로 정말 대박입니다. 가수 이찬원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 5주년도 축하드리고, 오늘은 또 라이브 앨범 찬가 라이브 앨범 발매일이죠. 네, 정말 바쁠 것 같습니다. 3월 17일 오후 6시 우리 찬원님의 찬가 라이브 앨범도 발매가 됩니다. 요즘 왜 이렇게 좋은 일들만 생기는지 모르겠습니다. 네, K브랜드 지수 전체 가수 부분 top5 안에 4위를 했다는 소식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. 예, 정말 세계적으로 유명한 K-팝 스타들을 전부 제치고요. 우리 찬원님이 4위를 했군요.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, 역시 이찬원이 이찬원 했습니다. 네, 가수 이찬원 너무나도 이쁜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입니다.